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역대하 35장 20절부터 마지막 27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쏘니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말씀의 제목은 죽음이 슬픔인 사람입니다. 성전 정돈을 마친 요시야는 애굽왕 느고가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길을 막기 위해 서둘러 나갔습니다. 애굽 왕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 갈그미스를 향해 가는 길은 요시야와 남유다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일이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속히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임을 알려주었습니다. 요시야는 애굽 왕이 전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듣지 않았고 애굽 왕과 싸우려 하는 그의 마음을 단념하지 않았습니다.
활 쏘는 자에 의해 요시야는 결국 중상을 입게 되었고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의 죽음을 슬퍼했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를 위해 애가를 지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묵상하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했던 요시야의 교만함과 둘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고 구하며 분별하지 못했던 요시야의 어리석음과 마지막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행했던 모든 선한 일을 기억해 주시고 기록에 남겨주시며 그의 죽음을 많은 백성들이 슬퍼할 수 있도록 요시야의 삶을 귀하고 복되게 만들어주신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입니다. 매 순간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말씀으로 주님의 계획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막는 교만을 물리치고 우리 예수님처럼 온유와 겸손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선한 일들을 기쁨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고 구하지 않았던 요시야의 교만이 결국 그를 죽음에 이르게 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앙의 성공은 결국 온유와 겸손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구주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선한 일을 기쁨으로 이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